천구백사십 년 영국은 패배 직전이었다. 프랑스는 무너졌고 유럽 대부분이 나치에게 장악됐다. 영국군은 더 이상 대규모 전면전으로 독일을 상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그래서 영국은 질문을 바꿨다. 어떻게 이길 것인가가 아니라 어디를 찌를 것인가로. 처칠의 판단은 간단했다. 적의 심장을 정면에서 칠 수 없다면 신경계를 파괴하라. 이때 탄생한 개념이 바로 코만도였다. 소수의 병력, 빠른 침투, 목표만 파괴하고 즉시 사라지는 전술. 전면전이 아니라 후방에서의 교란, 승리가 아니라 지속적 압박. 코만도의 목적은 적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독일군이 어디도 안전하지 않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이었다. 히틀러는 이들을 단순한 병사가 아니라 위협으로 인식했다. 그래서 명령했다. 코만도는 포로로 잡지 말고 즉결 처분하라. 코만도는 전쟁을 끝내지 못했지만 전쟁의 패러다임을 바꿨다. 오늘날 모든 특수부대는 코만도에서 시작됐다.